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. 고등학교 수학을 접했을 때 중학교하고의 어떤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거. 어, 이제 우리가 케이스를 분류하면서 풀어내는 이런 형태들을 항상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중요 표시 한번 해주시고, 어, <clears throat> 얘가 얘들아 부등식이라고는 했는데 몇 차란 말이 있어요, 없어요? 몇 차 부등식? 없지. 그 말은 즉슨 얘가 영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. 다시 일 차 부등식이라면은 좌변으로 몰아져 있는 요 식이 일 차식이 돼야 되는데 어디에도 일 차, 이 차 차수를 결정하는 말은 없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 a 플러스 b에서 a 플러스 b 첫 번째 양수인 경우, 두 번째 a 플러스 b가 영인 경우, 세 번째 a 플러스 b가 음수인 경우, 무조건 케이스를 나누셔야 돼. 그러니까 이 첫 단추가 제대로 꿰차져야 너희가 이 부등식 풀 때 이제 수월할 거야. 자, 해서 어, 뭐야. 계산 도와드리면 일단 식은 우리 알잖아. 부등식은요 방정식 풀듯이 푸셔야 돼요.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어떤 케이스든 간에 우린 사실은 여기까지 식을 정돈하고 오셔야 돼. 요거 넘겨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비 요렇게 됐죠? 자, 근데 우리가 이미 또 거꾸로 해를 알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만 제가 일단 케이스를 분류해놨기 때문에 식을 한번 쓰고 갈게요. 자, 요때는 우리는 보통 방정식 풀듯이 부등식을 풀잖아요. 얘로 나눠주면 되지. 나눌 때 양수라고 가정돼 있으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a 플러스 b분의 마 이에이 플러스 삼 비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때는 이게 조심해야 돼, 사실은. 얘들아, 문제의 답이 여기서 나오지는 않지만 저는 이 문제의 중요 표시가 들어가는 그 포인트는 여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야, 사실은. 자, A하고 B랑 더했는데 영이야. 그, 그 말은 즉슨 A랑 B랑 서로 부호가 반대입니다. 자, 그러므로 이 주황색 부등식 요거를 정리해드리면 영 엑스 괜찮니? 그리고 B 대신에 아, A로 A? 뭐 상관없어. A는 마비라고 했으니까 우리 A 자리에다 마비 넣자. A다 마비 넣으시면요, 요거 플러스 이비가 되죠? 오 비가 됩니다. 요런 형태. 그치? 어. 자, 답을 구하는데 사실 의미는 없습니다만 일부러 요 얘기를 조금 더 해석해드리려고 가져왔다 보시면 돼요. 자, 저랑 이제 한번 놀아보자. 요것도 케이스 나눕니다. B가 양수일 수도 있고요, B가 영일 수도 있고요, B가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. 맞지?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요 부등식은 이런 느낌이지? 영 엑스는 영보다 커? 뭐, 오. 어, 왔어. 빨리 앉아. 이런 느낌이야. 그러니까 꼭 이러진 않지. 꼭 오일 필요는 없지만 느낌을 보여주려고 예를 들었어요. 얘는 이거고요. 얘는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이때 우리는 이 부등식의 해가 어떤 상태인지를 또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지? 자, 요거 해 어떤 상태야? 어떤 x를 갖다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형태지? 이게 해가 무수히 많다. 두 글자로 줄이면 해를 정해줄 수 없다. 정할 수 없을 만큼 많다. 부정. 그치? 자, 얘는 어떤 x를 집어넣어도 좌변이 영인데 우변이 영인데 영이 영보다 작을 수가 없겠지? 결국엔 뭐야? 해가 없어. 어, 성립하는 x가 없어. 아무리 찾아도 없어. 이걸 뭐라 불러? 두 글자? 불능. 자, 이건 어떻습니까? 어떤 x를 집어넣어도 음수보다 작을 수 있습니까? 왜? 좌변 늘 영이잖아요. 말이 안 되죠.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? 불능. 자, 학교에서 부정불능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다 없다? 없어요? 휘봉은? 없어요? 자, 그러면은 이거를 대체하는 용어가 뭐라고? 원래는 해가 무수히 많다, 해가 없다. 그 정도로 다시 한번 음, 정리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야. 이 문제가 요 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요 두 번째 하트 부분은 크게 여러분들한테 중요하진 않지만 일단 케이스 분류에서 요 영 되는 순간 그래서 그 다음에 우변에 양인지 영인지 음인지를 또 판단하는 케이스 분류 방법을 잊지 마시라는 의도로 다 정리해드렸어요. 자, 그럼 이제 밑에로 한번 더 갈게. 요때는 음수로 나눴어, 얘들아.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죠. 이때 또 조심스럽게 쓰긴 하지만 실수하는 게 뭐가 있느냐? 그래, 얘가 음수인 건 알았어. 나누면 부등호 바꾸는 것까진 좋아. 근데 여기서 어떻게 쓰느냐? 여기다 이 에이 빼기 삼 비로 씁니다. 간혹. 무슨 얘기야? 얘가 음수니까 이 부호까지 막 갈아버려. 아니야, 조심해야 돼. 이 수 자체가 그냥 음수야. 얘 자체가 가지고 있는 부호가 음수야. 요 위에 있는 부호까지 함부로 건드시면 안 돼요. 자, 그러니까 첫 번째와 요 세 번째는 부등호 방향의 차이만 있습니다. 됐지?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답 구하러 가자. 우리 문제 보세요. 얘들아, 결국엔 해가 이렇게 나와야 돼. 그럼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중에 우리는 몇 번째 케이스에서 저 노란색 밑줄 친 답의 형태를 찾아오실 수 있으십니까? 세 번째지. 끝났네. 얘가 모양 형태가 부등호 방향을 봤을 때, 그렇지? 그렇잖아. 그래서 요 네모 박스에 있는 요 녀석이 얼마가 되면 돼? 이게 빼기 사분의 삼이 되면 돼. 자, 어디에서도 문자는 두 개지만 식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무슨 얘기야? 문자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야? 하나의 문자로 나머지 하나를 표현하는 방법밖에 못해. 관계만 찾을 수 있지 A가 B가 못 구한다 이거죠. 그래서 이거 정리할게요. 크로스로 곱할게요. 그래서 마 삼에 A 더하기 B는 사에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.
자, 요거 정리해 주시면 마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마팔 에이 플러스 삼 사 십이 비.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하시면 오 에이는 넘어가시면 십오 비, A는 삼 비. 그래서 A와 B 사이의 관계식이 만들어졌어. 그치? 어. 자, 이때 조심할 거, 우리가 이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어야 되는 거고 지금 이건 있는 상태인 이유는 아직 요거 A가 삼 비인 건 알았는데 A하고 B랑 더했을 때 영보다 작은 상태에서 얘가 나온 거거든요. 맞죠? 그럼 무슨 얘기야? 문자는 적은 게 좋다며. 다시 집어넣어 볼게. A 더하기 B가 영보다 작은 상태에서 A 대신에 삼 비를 집어넣어. 얘는 사 비가 돼요. 사 비가 영보다 작은 거야. 그럼 이 말은 즉슨 B는 영보다 작은 거야. 그 말은 즉슨 A도 영보다 작은 거야. 어, 왜? A가 삼 비인데 B가 음수면 A도 세 배 해봤자 음수인 건 달라진 게 없죠. 그래서 A, B 둘 다 음수인 것까지 확인해 놓고 이제 마지막 요거 풀러 가십시오. 자, 문자는 적을수록, 아, 적은 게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한, 구한 A하고 B 사이의 관계식 B는, 아, A는 삼 비 있지? 그대로 B, 아, A 자리에 삼 비를 넣으세요. 자, 절대값 bx 빼기 삼 비 우변에 b 마이너스 a 대신에 삼 비 이렇게 넣으세요. 그럼 좌변은 절대값 안에서 b로 묶이고 x 빼기 삼, 우변은 마이너스 이 비가 돼요. 산수 맞지? 그치? 자, 요거 제가 자리 없어서 위로 올려줄게 얘들아. 여기서 마무리할게 저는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쓸 때 요거 지금 부호 뭡니까? B가 음수면 마이너스 이 비는 양수죠? 이거 확인되면 바로 어떻게 써야 돼? 마이너스 이 비에 마이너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, 요 사이에 b에 x 빼기 삼이 있는 거지. 됐죠? 어. 자, 이제 양변을 뭘로 나눌 거야 얘들아? B로 나눠. 자, 근데 b가 양수였어 음수였어? 음수였지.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? 바뀌어야지. 그래서 일단 여기는 b로 약분했을 때 이가 되고 b로 약분했을 때 빼기 이가 되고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x 빼기 삼. 요거 한 줄은 너희가 정리해도 괜찮을 거야. 자, 그래서 요 문제는 중요 표시 쌤이 부탁드렸어요. 잘 정돈하시고 음, 다 구하는 과정에서 굳이 필요 없는 부분도 다 상세히 설명해 드렸으니까 어느 방향에서 문제가 나와도 요 형태의 문제는 지금처럼만 풀어주시면 다 돼요. 자, 넘어갈까?